안녕하세요. 오늘 경기는 어, 팀이 어떻게 되죠?
아, 네. 일단 팀 이삿짐 센터와 팀 골문 파괴단의 대결입니다.
아, 그 해설가님은 그 어느 쪽을 좀 승리할 것 같?
아, 네. 아무래도 사실 아직 아무래도 이삿짐 센터는 사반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전력이 많이 아- 미지에 쌓여 있는 상태거든요, 사실.
아, 예. 아, 아, 예, 예, 예. 오, 아, 아쉬운 슈팅.
그렇기 때문에
아,
또 초반은 골문 파괴단이 좀 우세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아, 예, 예, 예. 지금 선수들을 제가 소개해 주자면, 일단 골문 파괴단 지금 정희석, 김재준, 권정원, 노한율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체 선수로 현재 이지호 선수도 대기 중입니다.
아, 예, 예. 그럼 이 이삿짐 센터, 어, 잠시만요. 어, 어, 야, 매서운 슈팅. 아,
네, 이지호 선수.
지금 저기 많은 관중들이 보고 있네요.
아무래도 첫 경기만큼 열기가 뜨겁죠, 굉장히.
개막전이니까 긴장되는 상황. 오케이, 권정우. 오, 아 좋습니다.
아, 근데 사실 방금 장서우 선수의 플레이 저는 크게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충분히 천천히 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죠, 그죠. 아 맞아. 그 라인업 소개해드리자면 지금 이삿짐 센터는 장서우 선수 에이스로 뛰고 지금
와야.
예예 예, 성명준 선수.
권정우. 아, 권정우 선수 터치 안... <laughs> 그냥 김진 선수가 굉장히 잘 연결을 해주었는데 권정우 선수가 놓쳤어요 지금.
아 권정우가 요즘 폼이 좀 안 좋기로 유명하지 않나요?
아, 권정우 선수 터치가 좀 안 좋습니다.
야, 심판만 안 들으면 어떻게 심판이 코너라 했는데?
야, 여러분 심판 말대로 하면 심판 말대로.
예, 최정현 선수. 그리고 예.
필립 람. 잘 풀어나갑니다.
오 이지우 선수죠.
아,
예.
네.
이렇게 이렇게 관중들
관중들 지금 굉장히 신나 있습니다.
첫 경기라서
경기 재개. 오케이 좋습니다. 정희석 나이스. 와 노한율. 권정우 커팅.
확실히 수비함 정희석 선수가 아, 정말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뭐죠 이건? 어 예. 장우진 키퍼죠. 이분이 혹시 찐 장우진인가요?
아, 네. 스페이스바 장우진. <laughs> 찐 장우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재까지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재준. 아 뭐죠 이게?
네, 확실히 풋살이다 보니까
바로 뺏겼습니다. 어이구 아이고.
지금 압박이 굉장히 세요. 양팀 모두 압박을 굉장히 거칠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정적인 정희석이죠. 권정우. 아 이게 뭐죠?
골 뺏었습니다.
오.
또 또. 건, 어 갑니다 갑니다. 패스.
생각보다 팽팽 팽팽한데.
아 잠깐만. 아 지금 너무나 아쉽습니다.
장서우.
정희석.
정희석 선수를 내리면서 굉장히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골문 파괴단입니다.
김재준. 오, 좋아, 좋아. 아, 노환주. 왼발 슈팅 김재준의 아이 키퍼 막습니다.
네, 김재 선수 좋은 시도입니다. 좋은 시도입니다.
정서우. 어, 너, 어 좋아요. 아, 살 좀 길었습니다.
아, 방금 장서우 선수의 플레이 한마디 드리자면 네, 사실은 조금 아쉬운 플레이, 약간의 패스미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는
아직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골이 터지지 않고 있는데요.
집중력을 발휘해주세요.
조금 더 지켜보도록. 오, 권정우 선수!
와!
아이고 아쉽습니다.
아.
옆그물을 맞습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권정 선수. 키퍼 가랑이 사이를 보면서.
코너킥.
코너킥 상황.
코너킥. 권정우요? 코너킥.
권정훈, 짧게.
정서우, 아, 오, 아, 아웃입니다.
아, 네. 골킥 선언하는 안우영 심판. 오늘의 주심 안우영 심판입니다.
안우영 심판의 그 전적이 어떻게 되죠?
네, 오늘 첫 경기입니다.
아, 그렇군요. 오, 정서 어, 이정민 세이브, 이정민 세이브.
와! 아, 이정민 미친 세이브.
아,
네.
이게 끝낼게. 맞으면 아플 것 같은데.
경신해. 육현호.
아, 육현우였어요.
장서우! 장서우!
아! 세레머니, 세레머니!
네, 세레머니 하세요.
세레머니, 세레머니!
세레머니. 장서우 세레머니.
아,
어허.
아하! 네, 이삿짐 센터의 선제골이 나오면서 경기는 1대 0. 골문파괴단이 힘겹게 경기를 시작합니다.
야, 다르네, 장소.
확실히 보병이 달라요.
어, 잠깐만.
올.
지금 멘탈이 살짝 갔죠? 김재준 선수.
네. 골문파괴단 만만히 만만해 볼 상대 아닙니다, 정말.
정희석 살 많이 올라왔어요.
사실 자신 있게 내렸으면 좋겠어요.
와, 나이스.
아. 무서운데?
지금 야구 야구부가 슬슬 침범하고 있거든요.
이거 누구 머리 깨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야구 알아서들 조심하시고요. 장서우가 잘 돌파하고 이 아이콘으로 잡아놓고 불렀어.
정희석, 정희석, 슈팅!
정희석.
아!
아!
세레머니.
세레 세레머니!
정희석 세레머니, 정희석 세레머니.
세레머니! 뭐야 이거?
정희석 아 무표정 세레머니로 가네요.
아, 제가 했을 때 완전 시끄럽습니다.
아.
아이고.
입 닥치세요.
가 쌓아올린 작은 공.
네, 현재 스코어는 1대1. 곧바로 동점 맞는 골문 파괴단입니다.
오.
장서우 수비를 끌고 들어갑니다.
오, 야, 야, 예.
일지회 keeping.
정서우.
장서우.
오, 따갑습니다.
장서우의 돌파.
따갑습니다. 과연?
돌파 좋아요.
아, 블럭.
끝낼게 끝낼게.
해, 해남경이다. 뺨치자.
아,
잘 잡았어요, 이현우. 뒤로. 아, 길어요. 터치 안 좋아요. 위험합니다. 권정우.
어이구. 노한열, 아, 아, 막혔습니다.
수비에 성공하는 이삿짐센터.
서우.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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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오!
와.
네, 방금 한마디 드리자면 정유석 선수는 좀 더 집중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서가 집중해.
장서우 선수의 속도를 못 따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어질어질하죠잉.
네, 좀 더 물으면서 천천히 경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시간은 어떤 기준이야? 이거 카메라 기준이야?
그래. 근데 추가 시간은 네가 맘, 심판 맘대로.
오케이.
정희석.
저기서.
아.
그게
추가 시간도 있는 거 알지?
김재준 잠깐만요. 어! 어!
김재준, 아, 권정우.
어! 어! 어, 에,
나 방금 이삿짐센터 키퍼 장우진 선수의 좋은 선방쇼입니다.
김재준의 코너킥. 긴장되는 상황. 올립니다.
올립니다.
건, 아, 아쉬운 마무리.
권정우. 에, 사실 좋은 시도지만 풋살에서 헤딩을 따기는 쉽지 않죠, 사실.
그죠?
15분. 지금 7분 지났 7분. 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네, 노한율 선수가 나오고 김주영 선수가 들어갑니다.
아, 또 새로운 인물이죠. 권정우. 권정우, 아, 막힙니다.
잘하는데?
김재현 의원님, 김주영 선수 어떤 선수인가요?
네? 아, 진짜 7반의 1등 에이스를 담당하고 있는 선수죠.
네, 아, 장서우 선수 또 한 번 패스 미스를 하는 음, 김준영.
아,
김준영의 드리블.
항상 후드티를 입고 축구를 하죠.
그렇네.
근데 정희석으로 잘 봤어요.
오, 아, 잡, 잡, 아, 못 잡습니다.
잘 찔러줬어요. 아, 권정우 선수.
아, 이게 뭐죠?
아, 사실 이런 플레이 사실 권정우 선수가 좀 더 빠른 침투를 가져갔더라면 사실 풋살은 옵사이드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은 침투를 가져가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킥, 아웃.
아, 네, 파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양 선수가 경기에 집중하다 벌어진 일이니까요. 말 좀 해줄래? 힘든데.
예, 예.
말 좀 해봐 힘들어 씨.
이런 일이니까요.
아, 시작합니다잉. 이정민 선수.
마치 보잉 같습니다.
권정우?
권정우.
이 정도는 뚫어야죠. 아이고!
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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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개딱입니다.
아 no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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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야.
바로 진행, 바로 진행.
볼이야 볼이야.
오! 오!
이라.
오! Cutback? 아, 막힙니다.
네 최정현 선수가 코너까지 만들어냅니다.
권정우 개같이 닦였습니다.
권정우 선수 파울 아닙니다. 네, 공 밟고 넘어진 겁니다.
이제 아, 이게 뭐죠? 분노의 clearing.
네, 김재현 선수. 아, 근데 전 이런 모습 좋아합니다. 한 번씩 팀 사기를 올려주죠.
분노의 클리.
아니, 전 역 같아요.
진정하시고요. 입 닥치세요, 관중. 관중은 입 닥치세요. 어, 거기, 거기. 아저씨들 조용히 좀 하세. 조용히 좀 하세.
김재준.
아 정수 선수 패스 미스.
권정우, 아이고, 아, 어, 최정현 오늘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정현의 나이스 커트입니다. 네, 오늘 좋아요. 드리블 톡톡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아 근데 오늘 사실 권정우 선수가 좀 아쉬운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어, 그건 아쉽다.
네, 많이 많이 아쉽어요.
사실 터치가 방금 좀 좋았더라면
마치 12반의 김재현 선수를 보는 듯한.
아 그 선수 진짜 골결 떨어지고 터치 안 좋은 선수죠.
네. 예. 아, 아닙니다.
제가 어떤 선수인지 잘 모릅니다만 소문으로 듣기로는 진짜 안 좋은 선수를 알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11반의 에이스죠.
12반이겠죠?
어, 과연 잡을까요? 잡습니다.
1대1 1대1 상황.
1대1. 어, 패스. 바로 갑니다.
저 약간 못 찍어서 자세히.
막히고. 정의, 오, 잡습니다.
오.
정석의 드리블.
건, 건,
아, 혼자 이렇게 오늘 왜 이렇게 아쉽냐?
오, 나이스 커팅.
네, 양팀 모두 치열한 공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
와, 팔 개 아파 미친.
PK지. 토너먼트야.
PK 여기서 하는 거야?
아니 짱골 되지 풋살이네.
서든 데스?
참고로 승부차기도 있습니다. 동점일 경우 풋살 골대에서 승부차기 하는 룰로 하겠습니다.
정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김준혁이 빠르게 연결.
김재준.
빠른 공격을 시도하는 골문 파괴단입니다.
어. 김준영 선수, 어, cutback 가나요? 어, 지금 엄청난 상황이군요.
아, 네 드리블 좋아요.
어, 갑니다. 아, 바로 역습. 아, 막힙니다.
아, 네 김준영 선수 좋은 모습이네요.
정수 지금 정희석 한 명 막고 있습니다.
정희석 잘 막아야 됩니다. 정희석 1대1 잘 막아야 돼요.
아, 막습니다. 오, 야호!
정희석이 좋은 수비. 정희석 돌파까지.
좋은 탈압박.
가면 바꿔주면 안 되나 후반 때? 나 좀 보고 싶은데 경기.
네, 천천히 가도 돼요. 천천히 가도 돼요.
사실 지금 권정우 지금
네, 뒤에 발밑 좋은 선수가 많기 때문에 천천히 가도 됩니다.
볼을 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슈팅 가져가지만 막히고 역습 상황.
역습입니다. 역습. 2대1 상황.
아, 막힙니다.
정희석의 좋은 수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권정우 들어갑니다.
권정우 잘 버팁니다.
아, 아, 막힙니다.
육천호 선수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아 권정우 선수 확실히 돌파가 아쉬운 모습이 있긴 하네요. 아 정희석 선수 이제 체력이 다 달았습니다.
이지호 선수와 교체를 합니다.
정희석이 나오고 이지호가 들어갑니다.
교체 교체 타임.
어, 최정현 선수와
잠시 교체 타임입니다. 김재준 나가고 노한율 교체.
최동욱 선수.
이삿짐센터 최정현이 나가고 최동욱이 들어갑니다.
거의 끝나가는 타이밍.
아직 12분밖에 안 했. 아, 지금 다르구나 그게.
아 다르지 우리 끊었으니까.
없어가지고.
역습. 바로 갑니다.
오!
오, 잠깐만요.
길게 가요.
오, 야, 야, 야.
길게 가요. 이거 버립니다.
아.
이거 바로 들어가면 골이네.
노한율.
골 아닌 걸로 알고.
어, 노한율 언제 들어갔죠?
네, 들어와 좋은 드리블 보여줍니다. 천천히 가야 돼요. 천천히 뒤에 빼야 돼요. 네, 잘 뺐어요. 잘 뺐어요.
권정우. 좋은 패스.
빼 주고요. 잘 때렸어요. 어.
아. 막습니다. 아웃. 씨 아니네요. 아웃, 어, 아웃인가요? 아웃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김재현 위원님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각이 잘 안 보이는 각도라.
골문 파괴단의 공격.
노한율 선수. 타카를 보여줍니다.
네, 천천히 천천히 네, 천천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김재준 나갔어?
이지호. 아, 이지호 선수의 패스 미스.
끝.